급하게 현금은 필요한데 대출은 막혔다고? 신용조회도 없고 승인도 오 분 만에 바로 스물네 시간 언제든지 빠른 현금 티켓 하나로 끝.
지금 당장 현금이 필요하시다면 가장 안전하고 쉽고 빠른 대출, 고정 댓글에 빠른 현금 티켓 링크 확인해주세요.
매달 고정적으로 나가는 생활비 생각보다 만만치 않죠. 월세, 관리비, 식비에다가 갑작스럽게 생기는 병원비나 약속 비용까지 겹치면 카드값은 이미 빠져나가고 통장 잔고는 텅 비어버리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보통은 생활비 대출을 떠올리게 되는데 실제로 받아보려면 쉽지가 않습니다. 심사 과정도 길고 신용점수가 낮거나 소득 증빙이 부족하다면 승인조차 어려운 게 현실이죠. 그래서 오늘은 대출 없이도 생활비를 충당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신용카드 현금화와 소액결제 현금화입니다. 신용카드 현금화는 말 그대로 남은 카드 한도를 활용하는 방식이에요. 신세계, 롯데, 현대 같은 백화점 상품권이나 온라인 전용 상품권을 카드로 구매한 뒤 빠른 현금 티켓 홈페이지를 통해 판매하면 즉시 현금으로 입금받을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신용조회가 없고 기록이 남지 않기 때문에 신용점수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소액결제 현금화는 휴대폰 요금에 포함된 소액결제 한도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통신사 앱이나 고객센터에서 한도를 확인하고 그 한도로 온라인 상품권을 구입해 빠른 현금 티켓 홈페이지에 핀 번호를 전송하면 바로 계좌로 입금이 완료됩니다. 보통 십 분에서 이십 분 안에 끝나기 때문에 생활비가 급히 필요한 순간에 가장 빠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용카드로 삼십만 원, 소액결제로 이십만 원을 동시에 진행하면 총 오십만 원 정도를 하루 안에 손에 쥘 수 있는 거예요. 대출처럼 이자를 갚을 필요도 없고 장기적인 부담도 남지 않죠. 다만 주의해야 할 점은 있습니다. 반드시 정식 등록 업체를 이용해야 하고 안내된 절차를 정확히 따라야 빠르고 안전하게 입금됩니다. 또 무리하게 한도를 다 쓰는 건 다음 달 결제 때 부담이 될 수 있으니 필요한 만큼만 이용하는 게 좋아요. 혹시 지금 당장 생활비 때문에 고민 중이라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는 빠른 현금 티켓 홈페이지를 통해 상담만이라도 받아보세요. 내가 확보할 수 있는 금액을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불안했던 마음이 훨씬 가벼워질 겁니다.